네, 어제 영도 흰여울 문화마을 붕괴 위험 보도해드렸죠. 문제는 이곳이 연간 80만 명이 찾는 관광지라 전면 보강공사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10여 년 전 붕괴 사고 당시 전수조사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 이 골든타임은 놓쳤고 지금까지 땜질 공사만 하고 있습니다. 송광모 기자입니다.
축대는 계속해서 갈라지고 있고 산책하는 관광객들 바로 위로 굴러떨어진 바위가 낙석방지망 하나 없이 위태롭게 걸쳐 있습니다. 영도 흰여울 문화마을 사면이 법정 최상위 위험 등급인 2등급 붕괴 위험지로 지정된 건 2년 전. 본격적인 사면 보강공사는 올해 하반기나 되어야 가능합니다. 그마저도 일부 구간, 전체 붕괴 위험지 가운데 3분의 1만 공사가 진행됩니다. 전체 사면을 보강하려면 최소 350억 원이 필요한데 가장 위험한 일부 구간만 우선 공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전체 구간에 대해서 예산을 확보하게 되면 상당한 시간이 많이 행자부라든지 부산시하고 협의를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서 뭐 정확하게 어떻게 한다 그렇게 말씀하긴 그렇고.
영도구는 지난 2011년 붕괴 사고가 난 일부 구간만 조사해 붕괴 위험 D등급으로 지정했습니다. 그 규모는 현재 드러난 전체 붕괴 위험지의 20분의 1에 불과합니다. 2018년 또 축대 붕괴 사고가 난 이후에야 전수조사를 했고 그제서야 무려 2만 7천 제곱미터에 달하는 붕괴 위험지가 드러난 겁니다. 하지만 이곳은 이미 연간 80만 명이 찾는 부산의 대표 관광지로 성장한 뒤였습니다. 전면 보강공사는 사실상 불가능해진 겁니다. 예산 40억 원을 들인 해안터널, 카페, 건물 신축 허가까지 오히려 관광지로 성장시키는 데 공을 들였습니다.
기존에도 그 부분이 지반이 약하고 그래서 붕괴 현상들이 계속 발생을 했고, 그러나 원천적인 문제 파악을, 원인을 파악을 전혀 안 했다라는 거거든요. 국민들의 안전을 담보로 사업을 한다거나 그 영위 목적을 가진다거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부산 지역 급경사지 붕괴 위험 지역 7곳은 대부분 사고가 난 이후 지정됐습니다. 하지만 행정안전부 기준에 따른 재해 민감도가 높은 급경사지는 부산에 모두 269곳, 433만 제곱미터에 이릅니다. MBC 뉴스 송광모입니다.